춤 버스킹 많이 하는 팀이고요. 혹시 오늘 말고도 저희 공연 많이 보고 싶다면 또 볼 수 있어요. 여기 인스타랑 유튜브 다 있으니까 저희 공연할 때마다 스토리에 공연 공지 어디서 언제 할 건지 올리니까 한 번씩 팔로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춤 공연 말고도 노래 공연도 있고 다른 콘텐츠 많이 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이제 팀 소개 거기까지 하고요. 이제 저희 개인 소개, 개인 매력 보여줄 수 있는 시간 짧게 가질 건데 괜찮을까요? Thank you. 자, 그러면 한 명씩 한 명씩 할 건데요. 이제 오늘은 키 순위로 할게요. 자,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죄송합니다. 자, 키 순위로 할 거니까 저희 홍대에서 키가 제일 큰 오, 세, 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네, 영, 영원이가 키가 큰 걸로 하자. 영원이 키 몇인 줄 알아요? 네. 어, 영원이 키가 백팔십칠이고요. 제 키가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뭐, <laughs> 어때? 괜찮지 않아? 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명원이 키는 백팔십칠이고요. 제 키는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여러분들 저를 최대한 징그럽게 봐주세요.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 홍대에서 제일 키가 큰 오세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왜 또 기분 안 좋아? <laughs> 아, 왜 그래. 자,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인사를 드리는 동안 여러분들 팀 소개를 한번 더 할 건데, 팀 소개하면서 우리 나머지 멤버, 저희가 춤출 때 나머지 멤버들이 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서 계신 곳으로 멤버들이 각자 앞으로 다가갈 건데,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신 분들 한해서 여러분들 모금 한 번씩 도와달라는 의미로 모금함을 들고 돌아갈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서 재밌었다, 아니면 의미가 있었다, 이 친구들이 열심히 한다, 아니면 오늘 의미 있는 시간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그마한 통에 여러분들이 주고 싶은 만큼 여러분들이 표현하고 싶은 것도 주시면 되는데, 돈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고 싶은 거 뭐 십 원, 백 원, 천 원, 만 원, 십만 원, 뭐 여러분들 뭐 에어팟, 여러분들 갖고 핸드폰, 아니면은 뭐 핸드폰 케이스, 여러분 갖고 있는 뭐 머리카락, 뭐 서클 렌즈, 뭐 아이섀도우, 뭐 립글로즈, 여러분들 뭐 턱 껴도 되고요, 뭐 귀 연골도 되고요. <laughs> 자, 여러분들 동공까지도 줘도 되니까 여러분 주고 싶은 거 마음껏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 멤버들 돌아다니면서 할 때 간단히 제 춤 보여드리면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할게요. 네, 간단하게 여러분 따라 부를 수 있는 것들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려주세요. 네, 노래 아시는 분들 신나게 어디야 집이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나게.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누가 제일 이렇게 보고 있나? 어디야? 안마분?
말이 있어. 이걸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상한 말 아니야. 부담 없이 들어줘. 지금 나는 내 제일 아름다운 건 너야 lady. Oh, 널 향한 내 맘이 더 미안한 맘 미안해.
<laughs> 뭐라고요?
널 좋아해. 내 맘을 믿어줘. 널 좋아해. 내 맘을 받아줘.
혹시라도 내가
불편하면 let me know.
한 걸음 뒤로 가.
자, 우리 아시는 분들도 끝까지 같이 따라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나게 가도록 할게요.
지금 당장 나 진심으로 내게 할 말이 있어. 널 좋아해.
박수!
내 맘을 믿어줘.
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웃음이 될 것을 지켜주세요.
내 맘을 받아줘. 네가 좋아 really really oh yeah. 널 좋아해.
아, 감사합니다. 자, 춤 잘 보셨나요? 어, 잘 못 보셨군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멤버 우리 한번 소개를 해볼 텐데, 아까 다 했나요? 효진 누나 안 하지 않았어요? 안 했어요. 지금 몇 시인가요? 네? 사십구 분이요? 일단은 그럼 다음 멤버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소개할 멤버는 누구? 강신아요? 네. 이찬욱이요? 어, 누구요? 뭐라? 네, 아우, 어렵네요. 그러면 일단 알겠습니다. 자, 다음 멤버 한번 소개를 해볼 텐데, 다음 멤버 우리 찬욱이 한번 모셔볼게요. 자, 찬욱이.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 신혜 한번 모셔볼게요. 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자, 효진 누나 모셔볼게요.
아, 영원이 형 모셔볼게요. 아, 별로 소개를 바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멘트 칠게요. 네, 여러분들 알아서 멤버들 지나갈 때까지 인사하시고 제가 그 빈 공간을 한번 춤 말고 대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희는 퍼포먼스 맥스고요. 엠에이엑스 엑스에이엠이라는 퍼포먼스 팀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멤버들의 각각 매력을 여러분들 직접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 네이버 다음에 여러분들 직접 보고 싶은 멤버 이름 물어보셔서 검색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맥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다시한 멤버들 나오니까 기분 좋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말하는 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 하나 이게 쉬지 않고 계속해서 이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면 이 정도까지 해야 여러분들 어학당을 그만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끝까지 할 수 있을 만큼 말을 해볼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보면 여러분들 저희 공연에서 느낄 수 있는, 저희 공연에서 배운 것들이 꼭 한글이 배웠으면 좋겠습니까? 아니, 좋겠으니까 끝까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바로 이어서 나머지 멤버 한번 소개를 해볼 텐데 우리 예, 효진 누나가 할게요. 효진 누나가 살짝 한 바퀴 돌았어요? 돌았어요. 효진 누나 불러볼게요. 자, 우리 효진 누나 모셔보도록 할 테니까 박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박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 김효진이라고 하고요. 팀에서 유일하게 여자 멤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솔로 공연 보여드릴 텐데 혹시나 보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있어요? 에? 에? 붐이요? 붐? 붐? 에? 붐? 엔시티 드림 붐이요? 아, 세 번만. <laughs> 세 번만. 세 번만. 다시 만나서 좀 아니죠, 그쵸? 에, 그쵸, 그쵸. 아니, 아, 아니래요, 아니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 세 번만 깜짝 놀랐네. <laughs> 누나 심장 벌렁벌렁 하는 거. <laughs> 그러면은 엔시티 드림의 붐? 네, 가보도록 할게요. 여자춤이요? 여자춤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어요? 에? 아, 별로 여자춤 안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효진 누나가 얼마나 이쁜데요. 자꾸 여러분들 왜 남자, 남성적인 거만 보려고 해요. 우리 효진 누나 이쁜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그러, 싫어요? 예, 아니요. 멋있는 거 추세요. 예. 예. 봄이죠? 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멋있게 <laughs> 해보겠습니다.
숨소리조차도 음악 같은 stage 나의 땀방울은 내겐 heavy rain. 언제나 hot and shine 무대 위에서 light. 네 눈이 맘보다 먼저 반응해.
지금 우린 과도한 열기로 넘쳐. 편히 앉아 놀아줄 시간은 없어.
과정을 즐겨 나와 같이 더 달려.
더 자유롭게 원하고 또 원해. Too late, too late, we rolling. 난 너의 꿈이자 꿈을 닿는 통로가 돼. 너의 꿈을 손에 쥐어줄 수 있어. 순수한 표정으로 춤을 추던 아이 이제 웃으면서 이들에게 불을 질러.
너를 깨우고 Show me what you got. 결과는 crazy. 가슴이 뛰는 대로 뛰어봐 right now. 네가 만든 단어 난 되고 싶어 모든 story yeah we up. 두려움은 zero 지금 반대로 설렌 심장 시속 시속 백 킬로미터. 난 모든 절망들의 브이아이피 기다린 정말 기다리게 하지. 기억이 어디서도 nine nine bit 너 갈 걸 다 같이! 아이스크림.
지금 우린 그 꿈을 이뤄낸 player. 내 안에 난 날 향한 천사를 외쳐. 일 분 일 초 가득히 난 전율 danger. 더 자극적인 떨림은 나 원해. 우린 더 높이 we rolling. 난 너의 꿈이자 꿈을 닿는 통로 같은 너의 꿈을 손에 쥐어줄 수 있어. 순수한 표정으로 춤을 추던 아이 이제 웃으면서 심장에 불을 질러.
자, 다 같이 준비하시고 시작! 펌프! 펌프! 더 크게 펌프!
너를 깨우고 Show me what you got. 결과는 crazy. 가슴이 뛰는 대로 뛰어봐 right now.
다음 순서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우리 이영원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이 팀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스무 살 김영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의상 좀 네, 섹시하게 했으니까 네, 오늘 좀 섹시한 춤 추도록 하겠습니다. 프디오엑스의 You Got It 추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Yeah, yeah. You got it, got it. Yo, 그 미소에 난 케이오, 넌 내 심장에 태요. 네 얘기가 내 take up. 언제나 I'm okay. 너만 보여, baby. 딱 너만 lady. 뭐랄까 그댄 별보다 반짝여 디테일해.
야말라는 치명적 매력. 걱정할 거 없어, 오랜 바로 우리 거. 너를 믹스테이프처럼 매일 들어. 더 크게 외칠게 모두 따라 불러. Give you my heart, give you my heart. 세상에 다 주고 싶어. 들어봤자 있잖아 난 누가 우릴 욕해도 My baby 내 마지막 love. 종일 thinking about
이 길에 우리 작은 노래는 꽃처럼 피고 있어. 수백 번 넘어진 후에 걷고 있어.
You know that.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baby. 누가 뭐래도 널 놓지 않아. 떠나고 있는 너만 보니까. You know, you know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넌 모든 baby 다 알려줄 거야. 사실 안겨 늘 같은 곳을 바라봐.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Don't worry, don't worry, don't worry, baby. 누가 뭐래도 널 놓지 않아. 떠나고 있는 너만 보니까. You know, you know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got it, you do, you got it, you got it.
자, 시간이 안 남았으니까 그죠? 어, 오. 자, 바로 이어서 다음 멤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찬욱이 형 소개하기 전에 큰 박수 고!
여러분 바나나 우유 좋아하세요? 이따가 사 먹으세요. <laughs> Merry Christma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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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열 시인데요? 어? 열 시인데요? 열 시, 열 시인데, 열 시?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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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 o'clock? 맞지? <laughs> 자, 좋습니다. 예. 무슨 노래 할까요? One two 하기에는 뭐 옷이 조금 cutie하지 않아요? Never ever. 어? 자, 우리 신하한테 물어볼게요. 신하 저 뭐 할까요? 저 뭐 할까요? 야, 조용히 해, 너네. 야!
저는 우리 찬욱이가 추는 섹시하고 멋있고 간지나는 몬스터를 보고 싶습니다. 뚠뚠 뚠뚠 뚠뚠. 자, 다 같이 시작. 뚠뚠 뚠뚠 뚠뚠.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 같이. 자, 자, 오케이, 가, 가겠습니다. 뚠뚠 뚠뚠 다 같이 뚠뚠. Crazy.
감춰진 스릴을 줄게. 눈동자에 호기심에 이미 넌 빠져들었고.
Hey, hey, hey.
Don't be afraid, love is the way.
다시 몬스터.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 그래 넌 저 탐닉해.
널 망쳐놓을 거야. 네 맘속에 각인된 채 죽어도 영원히 살래. You call me monster. 네 맘으로 들어갈게. 저리로 네 삶을 다 뒤집어 버리는 게 I'm sorry you make me so crazy. You know you do. 근데 내 진심은 왜 결국에 날 거부 못해. 숨어서 저보다가 깜짝 놀라지. 내게 난 튀놈이 같은 난 내 존재의 일부. 날 그대로 받아들여. 너의 두려움 걱정은 접어두려. 내가 견딜만 한 고통을 누려. 더 깊이 빠져들어. 널 맘대로 가지고 놀아. 내 손에서 맘도 놀아. 도망가지 마. 영원히 널 노려.
안 돼, 스탑!
뒤집고 무너뜨리고 삼켜. 그래 넌 참 믿게 널 망쳐놓을 거야. 네 맘속에
여기가 좋은 자리. 여기가 안 좋은 자리. 여기가 안 좋아. 제일 좋은 자리. 여기가 제일 좋아. 그럼 여기가 제일 늦게 온 사람들인 거네. 아, 그럼 할 말이 없다.
박수!
형 안 하지 않았어요? 네, 신화 형 마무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저는 네, 아, 맥스의 맏형 스물여덟 살 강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후딱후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단계니까 저는 신나는 곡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서 어, 끝낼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벨벳의 음파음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음파 음파! 앞에도 음파 음파! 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파 음파!
경고하는데 조심해야 돼. 될지도 몰라. 열어봤는데 못 나오던 걸 왜 나도 몰라. 내게 묻지 마. 얼마나 깊은지 내 눈을 못 보니까. 하고 싶다는 다른 내 누가 다르길 바래. 나 잡혀가고 숨이 막히고 내게 빠진 건 마치 너무 겁내지만 난 바로 너야. 너 숨 마셔도 내 짝이 될 테니까. Feel the rhythm 몸이 기억하는 대로 좋아. Something unforgettable. 바로 지금 맘이 흘러가는 대로 좋아. 숨소리를 나는 거야.
음파 음파 같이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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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Like a beat keep it so so hot hot. Oh yeah yeah. Baby, 좀 이상해.
감사합니다. 자, 저희 이제 마지막 곡 후두둑 시간 많이 없으니까 빨리 이무일로 마무리하고 오늘 공연은 재밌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자, 이무일 가도록 할게요.
Every day.
자, 마지막 곡 즐겁게. 야, 너, 야,
어딘데 지금 어딘데 자꾸
왔다 갔다
말하는 거야. 이상해 정말 이상해. 오늘따라 너의 목소리가 떨리는 건
입만 열면 너는 매일
거짓말,
눈만 뜨면 너는 매일
거짓말,
틈만 나면 너는 매일
거짓말. 아, 네, 그럴 줄 알았다. One, two, three, 왔어, 왔어. 다시. 자, 한 번 더. You. 왔어, 왔어, tell me, tell me. 박수 쳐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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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자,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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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찾지 않아도 좋아 난 찾지 않아도 좋아 널 쳐다만 봐도 좋아 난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You.
What's up? Tell me, tell me, what's up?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좋은 날. 정말 왜
What's up? What's up? Tell me, tell me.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every day 널 생각해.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난
어, 네, go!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every day 널 생각해. Every time I think about you, 난 오늘도
야, 나한테 잘해. 알겠지?
자, 저희 멤버 멤버들 일렬로 서고 오늘 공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댄스팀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마무리 멘트 저희 세부 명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대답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공연은 여기서 일단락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신 만큼 행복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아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지막에 공연 끝나고 난 뒤에는 여러분들 가운데 모금함이 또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신 분들 한해서 가운데 모금 한 번씩 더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재미있는 만큼 여러분들 의사표현 하시는 거니까 즐겁게 참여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즐기는 맥스의 내일도 또 이 자리에서, 어, 다른 자리에서 여덟 시부터 열 시 공연을 하니까요. 언제든지 오셔서 같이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마무리는 이제 일단락하고 멤버들 정리한 후에 이제 여러분들 바로 멤버들 개개인 사생활이기 때문에 집에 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가운데로 오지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맥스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